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실은 있는 그대로 존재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믿음이 구성한 현실입니다. 내가 세상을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 그 세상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감정을 만들고, 감정은 해석을 바꾸고, 해석은 결국 사실처럼 보이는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화분 속 식물을 바라봅니다. 햇빛은 충분했고 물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식물이 지쳐 보인다고 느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아니면 지쳐 있는 건 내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경험은 우리 모두에게 익숙합니다. 동료의 짧은 대답을 차갑게 느끼거나, 친구의 침묵을 화가 났다는 신호로 읽어내거나, 누군가의 미소를 가식적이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말 그들의 의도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해석한 것일까요? 우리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늘 믿고 싶은 방식으로 바라봅니다. 믿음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현실을 구성합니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나에게 아무 해도 끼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존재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나는 어느 순간 그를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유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내 마음이 그렇게 정해버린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를 그렇게 믿자 의심이 생겼습니다. 그의 친절한 말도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은 아닐까 의심스러웠고, 그의 웃음도 진심이 아닌 것 같았고, 그의 침묵마저도 무엇인가 숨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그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현실은 그렇게 구성되었습니다. 사실이 아니라 믿음과 감정이 만든 해석으로. 현상학자들은 우리가 있는 그대로 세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보게 된 세계를 본다고 합니다. 해석학자들은 모든 이해가 이미 마음속에 준비된 믿음에서 시작된다고 덧붙입니다. 그를 신뢰할 수 없다고 믿는 순간 그는 나의 마음 안에서 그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니체는 이와 관련해 중요한 통찰을 남겼습니다. 사실 그 자체보다는 해석이 우리의 현실을 구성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타인 안에 있을까요? 아니면 내 믿음 안에 있을까요? 이 구조는 비단 개인적 관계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치 속에서도 누군가를 무능하다 혹은 위험하다고 믿는 순간 그 사람을 그렇게 구성합니다. 그 믿음은 언론과 말, 이미지와 감정을 통해 강화되고, 이제는 그가 실제로 어떤 사람인가 보다 우리가 그를 어떻게 믿느냐가 더 중요해집니다. 정치는 종종 사실의 경쟁이 아니라 해석의 충돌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 그것이 곧 우리의 현실이 됩니다. 그는 정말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혹은 내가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버린 것일까요? 그렇다면 누군가 나를 이기적이라거나 냉정하다고 믿는다면 나는 그 사람의 세계 안에서 이미 그런 사람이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요?
믿음은 감정이 되고 감정은 현실을 만듭니다. 그리고 현실은 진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렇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를 깨닫는 순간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내가 누군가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고, 나 자신에 대한 타인의 시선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를 특정한 방식으로 믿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지금 나를 그런 식으로 믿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의 구조를 인식하고 때로는 그것을 다시 살펴볼 용기를 갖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